야, 그나저나 저 엔화 환전한 거 어딨어 그거?
아, 그 강다구가 가지고 있습니다.
아이 자식 왜 안 와 근데 전화를 해.
아니, 전화도 안 받고 지금 여기를 못 찾는 것 같습니다.
아이 짜증나 진짜.
어디 갔지?
썩은 고기야. 저 미안하다.
뭐예요?
아이 미안해.
뭐가요?
어?
뭐가요?
너한테 항상 미안하다. 어? 미안해. 아 여기. 아 여기. 아 됐어 됐어. 말려 임마 말려. 야, 아이 뜯어줘. 이 자식아 놀러 와봐 이 자식아. 너 애너 어딨어?
일본 양아치한테 뺏겼습니다, 형님.
뭐 빽. 이 자식 이거 이름만 강다구지 말이야 이거. 어? 이거 깡도 하나도 없고 말이야 이 자식 이거. 어?
형님, 저 강다구입니다, 형님. 저 안 죽습니다, 형님!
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 임마! 이 자식 말이야. 아유 진짜 중요한 일 놔두고 진짜.
나카지마사.
はじめまして。私は長崎ちゃんぽん今より最初へ中島です。
자, 앉으시죠. 야. 자, 계약은 어떻게 할까요? 5대5로 하시죠.
7대3。
6대4로 하시죠.
7대3!
저 강다구입니다. 깡 셉니다, 형님.
뭐야 이게 임마!
なんだこれなんだこれ병사들이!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쪽으로 가 있어 임마! 자식이 말이야.
뒤지기 좀 해.
중요한 계약 앞두고 자식이 말이야. 아, 진짜 동생님이 좀 실수한 것도 있고 7대3에 계약합시다.
中島、契約完了。
자, 악수 한번 하시죠.
성민사, もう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형님, 저 깡 셉니다, 형님! 저 강다구 깡 셉니다, 형님! 저 다 이깁니다, 형님! 다 이깁니다, 형님! 저 안 죽었습니다, 형님!
뭐하는 거야, 임마!
나 계약서 다 찢어 뽀개 마 내가. 계약서 다 찢어 뽀개.
야, 박 실장 뭐해, 임마!
뭐야? 아, 나까지 마, 나까지 마.
아유, 아, 왜 이렇게 까불어, 오늘 이거?
아바마.
아이고, 그래, 그래. 주디 왕자, 아이, 뭘 하다 이렇게 늦게 온 게야?
아바마, 제가 서양에 갔다가 아바마가 꼭 필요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왔습니다.
선물을?
네.
어이구, 기특하다. 무엇을 가져왔느냐?
가져오거라!
<laughs> 야, 응? 어이구, 이거 인삼주 아니더냐? 어? 이게 선물이더냐?
아닙니다.
어?
이 처자이옵니다.
야, 저게 뭐야?
아바마 마음에 드십니까? 네?
어? 저게 뭐냐고?
새엄마입니다, 새엄마.
새엄마야 뭐 새엄마야! 가만 안 있어! 어디서 왔어 이런 게 진짜!
러시아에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다.
그걸 왜 해 여기서! 그걸 왜 해?
오빠!
오빠!
속았어요, 속았어요.
아이씨,
본인한테 속았어요.
보니 같아서 이게 어느 한전이야! 썩 내 방에 갈 거라!
갈 거야! 어마, 오케이?
뭐? 아유 어쩜 이렇게 철이 없어. 에? 왜 그런 게야 또?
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멱살 잡아서 목이 너무 아픕니다.
아이 한나라의 왕자가 멱살 잡히다니 이게. 호위무사 뭐 하느냐? 호신술을 좀 가르쳐주지 않고. 에휴.
멱살을 잡히지 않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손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쳐내고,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쳐내고, 두 손으로 들어오면 발로 쳐내면 됩니다.
그렇지.
자, 한번 들어와 보시죠. 잠깐.
야야야야야.
쳐내고, 쳐내고.
야야야. 말려 말려.
아유. 전화!
야,
전화! 전화 이게! 전화! 전화! 전화!
안 가려? 안 가려? 티를 왜 그런 걸 입고 왔어? 어느 정도까지 찢었어야 지금 한 진짜.
제 친구들이 많이 셉니다.
야, 너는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오너라. 어? 아, 나 돌아버리겠네. 거기서 이제 하를 왜 해, 니네는! 다신 장난치지 말았어? 씨발야, 씨.
다신 날 찾지 말고 떠나. I'm gonna mind 다신 날 찾지 말고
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이거 안 들어가! 어디까지 가, 너는! 어디까지 가! 이것들이 정말! 에? 이것들이 정말 오늘
아빠가
도대체 대본이 뭐야 도대체! 니들 마음대로 할 거면 다음 대사 누구야 임마! 자, 씨발이야! 야, 꼴도 보기 싫어. 다 나가. 어? 셋 셀 동안 다 나가. 하나, 둘,
3, 4.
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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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장난 다시 치지 말라고 했지, 진짜!
다시 날 찾지 말고 떠나. I'm gonna mind.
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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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들 다 미쳤어, 진짜!
내가 미쳤어.
하지마!